씹덕 OX 퀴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영상 찍을 생각 없었는데 쉬어가는 파트로 한번 해볼게요. 스포당하기 싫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 부탁드립니다. 슈타인즈 게이트 애니판에서 등장인물 마키스 크리스는 결국 죽는다. 아니죠. 이게 문제가 200개 가까이 돼서 그걸 다 외우기는 무리거든요. 그래서 서로서로 아는 게 나오면 알려주는 식으로 풀면 됩니다. 쓰르라미 울적에 등장인물 류구 레나는 오야시로를 맹목적으로 믿고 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걔도 납치해가지고 죽일라 했었잖아. 전파녀 청춘남 등장인물 미후네 류코는 전파녀이다. 몰라. 오케이. 건어물 여동생 우마루짱 등장인물 도마 우마루는 내숭이 심하다. 맞죠? 집에서는 빈둥거리다가 밖에서는 제어 환상의 그림과 기억 상실인 등장인물이 2명 있다. X. 다 기억 상실임. 그래서 얘 다시 들어오겠다. 못 들어오게 막아. <laughs> 니세코이 주인공 <laughs> 이치조 라쿠는 양아치이다. 갈라. 아이씨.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주인공의 무기는 창이다. <laughs> 활입니다. 제로의 사역마. 작중에 나오는 마법학원의 이름은 트리스테인 마법학원이다. 몰라. 아, 맞다고? 오케이. 코, 뭐라? 뭐라 했는데? 아, 나 이거 아는데. 충전기 꽂느라고. 아이씨. 이거 맞죠? 아, 문제 아는데. 내가 코드기어스 얼마나 팬인데. 야이씨, 저 쉬운 문제를.
하야테처럼 등장인물 마리아는 어쩌고저쩌고. 아, 나 집중이 안 되네. 열받아서. 역시 내 청춘 러브 코미디는 잘못됐다. 주인공은 작중에서 펑펑 울기도 한다. 네, 울죠. 이기에서 웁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명대사죠, 진짜. 올해와 찐지추 호시라고 했나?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나는 진실을 원한다. 진짜 감동적인 장면이었지. 이게 한 문제를 맞출 때마다 미네랄이 느는데 14 미네랄 되면은 부활할 수 있습니다. 네, 못해요. 영내청 등장인물 유이가 하마는 요리를 잘 못한다. 쿠키 다 태워먹었죠. 바보 시험과 소환수. 이 작품만의 특별한 시스템으로 시험 소환이 있다. 맞아. 저 보다 말았어요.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등장인물 큐베의 본명은 인큐버스이다. X. 큐베는 큐베죠. 아, 인큐베이터구나. <laughs> 어우, 큐베. 아무튼 찢어버리고 싶어. 엔젤비트. 등장인물 히나타 히데키는 등장인물 유이와 결혼을 약속한다. 오지. 아, 근데 애매해서 말은 안 했는데 서로 다른 사람을 좋아하던 두 사람이 이어지는 내용이다. 오. 전 솔직히 개인적으로 별로였어요. 제로의 사역마. 등장인물 타바사는 사랑의 묘약을 만든 적이 있다. 나눠. <laughs> 오케이. 가브릴 드로다웃. 등장인물 비네는 행운의 여신이다. 아니죠. 그냥 천사죠. 일개 천사. 아, 악마구나. 아이고, 어쨌든. 논논 비오리. 등장인물 코시가야 코마리의 별명은 코마짱이다. 오잉? 맞다고 나오는데, 아니, 가끔 이러더라고요. K요 원작은 소설이다. 아, 가끔 이러더라.
가끔 오류가 있더라. 침략 오징어 소녀, 나중에는 해파리 공주도 등장한다. 예전에 잠깐 보다 만 애니인데 어렸을 적에는 확실히 재밌긴 했었어요. 재밌긴 했었어. 시간을 달린 소녀, 원작은 소설이다. Yes. 애초에 시간을 달리는 소녀 극장판 자체가 소설의 리메이크 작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름 괜찮게 봤던 애니. 나는 친구가 적다. 주인공은 결국 아무하고도 이어지지 않는다. X 아니다? X 아님? X인 것 같은데? X 맞을걸? 그래. 하야테처럼 한 아테네 편 이후부터 재미있어진다는 평가가 많다. 재미없어지나고? <laughs> 새끼들 이거는 다 맞추네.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남주인공 라하르는 견습 천사다. X라고? 알았어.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안 봤거든요. 논논 비오리. 야, 이것도 안 봤는데. 등장인물 코시가야마 코마리는 초등학생이다. 확실? X감. 아이씨, 뭐 아마야. 심장 좀 올리기 쓰리. 슈타인즈 게이트. 베타 세계선에서는 디스토피아 된다. 오. 세계 3차 대전쟁이 일어남. 맞지. 그래. 아닐 리가 없지. 주인공, 주문 토끼입니다. 등장인물 키리마 사로는 가난한 아이다. 몰라. 모임. 확실? 아이고. 이멋진 세계 축복. 아, 이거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코미디. 등장인물 메구미 사용하는 마법은 폭발 마법이다. 폭렬 마법입니다. 진짜 재밌게 봤기 때문에 교보문고 가서 책도 사고 그랬어요. 내 뇌 속의 선택지가 학원 러브코미디 전역으로 방해하고 있다. 주인공 선택지 때문에 펑펑 울기도 한다. 그래? 이거 재밌냐 근데?
부활해! 부활해! 등장인물 도마 우마루는 게임을 좋아한다. 맞지 않을까요? 제가 좀 재미없어서 제가 익산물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1화 보고 접었었는데 솔직히 비현실적이잖아. 어떻게 사람이 <laughs> 그렇게 작아졌다가 커져. 그래서 접었는데 잠깐 봤을 때도 게임을 좋아했던 걸로 기억해요. 나는 친구가 적다. 주인공 마지막에 친구를 모두 잃는다. 나누자. 부활 좀 해, 제발. 바로 부활. <laughs> 데스노트. 사실 류크가 데스노트를 인간계에 떨어뜨린 이유는 심심해서이다. 이건 확실하죠. 라이터가 물었었거든요. 왜 떨어뜨렸냐. 그래서 류크가 네가 특별해서 선택받은 거라 생각하지 말라. 난 심심해서 떨어뜨렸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모노가타리 시리즈. 등장인물 오시노 시노부는 주인공의 여동생이다. 확실? 오케이. 다행. 데스노트. 주인공이 최종 보스인 작품이다. 이건 맞죠? 제가 또 데스노트를 진짜 재밌게 보지 않았습니까? 솔직히 2부 이후부터는 그랬는데 1부가 워낙에 재밌었어서. 도라도라. 주인공 타카스 류지는 아이사카 타이가와 이어진다. 이거 맞죠? 솔직히 토라도라 하도 러브 코미디 최고봉이라길래 기대했는데 솔직히 기대 이하였습니다. 내 여동생이 이렇게 귀여울 리 없어. 주인공 등장인물 쿠로네코는 결국 결혼한다. 이건 몰라. 그래서 데스노트 하루 종일 보고 그랬어요. 밤새서. 모노가타리 시리즈 등장인물 센조 가하라 히타키는 성폭행 당할 뻔 적이 있다. 오잉? 걸치지 마 좀. 등장인물 시노노메 나모의 몸속에는 롤케이크 있다. <laughs> 야, 진짜야? 이거 롤케이크 실화야? 야, 몸에 롤케이크 있어. 진짜 안 봐서 모르는데 주인공 타카스 류지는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다. <laughs> 문제 저급한 거 보소. <laughs> 맞죠 이거? 43번 문제. 노게임 노라이프. 주인공 여동생은 주인공과 떨어지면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한다. 100% 확실. 노겜 노라는 그냥 딱히 재밌지도 재미없지도 않았던 것 같아. 그냥 그랬어. 솔직히 말하자면. 44번 문제. 바보와 시험과 소환수. 주인공의 소환수는 남들과 다르다. 가르자 이거. 가르자. 인세야 갈라. 제발. 안돼.
마지막이야. 45분 문제. 토라도라 원작은 만화이다. X 소설이죠. 와, 드디어 깼다. 야, 그래도 제가 씹독도는 최강인데요? 안 돼. 아, 이게 45번 문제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 이상은 없는가 봐요. 이 이상은 없는 것 같아. 아, 그래도 제가 1등을 했네요. 오케이. 아, 재밌네. 기회 되면 한 번 더 해볼게요, 나중에. 근데 이렇게 끝날 수도 있고요. 뭐, 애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문제 퀄리티가 나름 준수하기 때문에 가끔 좀 정답인데도 아니라고 뜨는 오류가 있긴 한데 그래도 나름 할만해요.